살아가면서 우리는 크고 작은 변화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렸을 적에 가장 큰 변화는 사춘기겠죠. 그 사춘기를 지나야지만 우리는 비로소 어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진학을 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환경적인 변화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과 출산은 그 어떤 것보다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되죠. 잠시 우리의 인생을 돌아봤을 때 나에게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었습니까? 실제로 나의 인생을 가장 크게 변화시킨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단순히 생각만으로 그래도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인생을 크게 변화시키는 것, 여러분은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구원받은 그 사실, 그것이 나의 인생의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사람마다 그 만남에 있어서 변화되는 것이 다를 것입니다. 교회의 배경이 전혀 없던 사람이 구원을 받은 후에 변화와 어려서부터 교회를 꾸준히 다녔던 사람이 겪는 변화와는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미래까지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복음은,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변화는 상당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원한 운명이 바뀌는 것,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던, 없었던 사람이 생명을 얻어서 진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면서 겪는 그 어떤 변화보다 가장 큰 변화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음이라는 측면에 대해서 다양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오늘 본문은 바울은 이 또 다른 측면에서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유일한 복음에 대해서 자신의 간증을 통하여서 또 구약의 말씀을 가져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믿음과 율법을 대조하면서 진짜 복음, 가짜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그리고 바울은 복음을 믿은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십육 절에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들이 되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익숙한 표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실 별다른 감흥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편지에서 믿는 자에 대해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바울은 믿음의 결과로 의롭다 함을 받은 것으로 말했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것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으로, 성령을 받는 것으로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은 그 하나님과의 관계의 측면에서 처음으로 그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관계의 변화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까? 믿음으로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들이 되었습니다. 율법을 지켜서가 아닙니다. 율법의 행위로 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가 뭔가를 노력하고 수고해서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우린 그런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람들입니다. 여기에 아들이라는 뜻이 비록 남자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떠한 다른 성경에는 아들이 아니라 자녀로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뭐 그렇게 해도 틀린 번역은 아닙니다. 하지만 당시의 배경을 생각해서 아들이라는 말은 이 상속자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죠. 단순히 아들이라는 것은 남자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아버지의 재산을 유업으로 물려받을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아들이라는 말과 유업 이을 자라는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들, 유업 이을 자 모두 상속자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누가 아들이 되었습니까? 이십육 절에 계속 보시면 너희가 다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누구든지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십팔 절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자, 그러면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겠죠. 누가 아들이 되었습니까? 누구든지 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인종의 차별은 없습니다. 어느 나라든 출신의 차별도 없습니다. 피부 색깔에 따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안 되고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종이든 자유인이든 사회적 위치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남자든 여자든 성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너무나 자연스러운 이 상황, 이 사실이 그 당시에는 얼마나 혁명스러운 말인지 우리는 다 이해할 수만 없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날마다 자신이 이방인이 아닌 것과 노예가 아닌 것과 여자가 아닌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기도했다라는 것을 본다면, 얼마나 혁명적인 이야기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의 역사가 요세푸스는 여자들은 모든 면에서 남자보다 열등하다라는 말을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시대에 이런 말은 사실 뭐 기록조차 아니라 뱉는 순간 삭제되어질 그런 말이죠. 사람 수를 셀 때도 여자는 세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의 총합은 네 명밖에 없는 겁니다. 남자가 네 분밖에 없거든요. 그런, 그런 시대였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여자에게도 과연 영혼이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헛웃음만 나오는 이야기죠. 근데 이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여자든 남자든 다 관계없이 하나의 아들이다. 이 말이 얼마나 남자에게건 여자에게건 충격적인 도전이 되었겠습니까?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인종차별도, 계층의 차별도, 성적, 성, 어, 성별의 차별도 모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하나가 된다는 말이 우리가 모두 똑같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무조건 하나로 통일해야 되고 무조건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사람마다 허락하신 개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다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격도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구별되게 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다름 때문에 평가하거나 차별해서는 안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하나님의 근거가 우리에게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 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라고 말을 하고 있죠. 여기에 나오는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 그 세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 그 사람들은 모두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들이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들은 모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당시에는 세례 받지 않는 성도가, 그러니까 침례죠. 그때는 침례를 주었죠. 침례 받지 않는 성도가 없었기 때문에 복음을 믿으면 즉시 침례를 받았고 침례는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침례라는 것은 구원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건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침례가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침례를 받은 사람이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고 그 침례를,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옷은 내가 누구인지를 말해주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정장에 넥타이를 메고 왔습니다. 제가 설교자라는 것을 드러내기도 하지만 또한 잘 갖춰진 옷을 입고 다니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해 줍니다. 제가 과연 아홉 시 반, 저녁 아홉 시 반 넘어서 저희 아들이 먹고 싶은 것이 생겼을 때 요 앞에 편의점을 갈 때도 넥타이에 정장 차림으로 갈까요? 아니죠. 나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 자체가 나의 정체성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그리스도인이라 인정하고 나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을 때 나의 모든 수치가 가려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완벽한 자로, 흠없는 자로, 깨끗한 자로 보게 되시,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준에 만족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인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다. 이십구 절 말씀이죠. 자, 우리가 어떻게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습니까? 약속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뭘 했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상속자가 됩니까? 하나님이 자신의 소유로 삼으셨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복을 허락하셨고 그 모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들이 되어 유업 이을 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이죠. 자, 질문들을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까? 믿음대로. 어떻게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까? 어, 누구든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유업 이을 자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선포할 수 있습니까? 네, 선포할 수 있죠. 그 약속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바울이 유업 이을 자를 설명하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유적인 사용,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두 가지, 하신 두 가지 일을 언급하고 있죠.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바울은 두 가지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 어렸을 동안 그리고 아버지가 정한 때, 이 두 가지를 비교하고 있죠. 쉽게 얘기하면 내가 어렸을 때, 그 다음에 성인이 되었을 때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많은 재산을 가진 주인에게 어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법적으로 이 어린 아들이 상속자이죠. 모든 것의 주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는 그 아들의 신분의 효력을 갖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종과 다름이 없다라는 거죠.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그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서 있어야 됩니다. 이 보호자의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을 생각하게 합니다. 삼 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 종노릇 하였더니. 여기 나오는 이 세상의 초등학문이 무슨 말입니까? 몇 가지 견해가 있는데 정확하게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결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생각을 하자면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종교적 경험이나 우상을 따르던 삶, 헛된 철학들, 세상의 이치들, 이런 것으로 생각을 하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에는 아버지가 정한 때가 되기 전에는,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우리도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헛된 것에 매여서 세상에, 세상이 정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진짜인 줄 알고 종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에서는 아들이 성인이 되면 토가라는 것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 토가라는 것은 로마 시민들이 둘렀던 긴 겉옷을 이야기합니다. 이 토가를 입으면 이제 아들로서 권리를 누릴 수 있는 표시였죠. 이러한 비유를 통하여서 바울은 아들이 때가 되었을 때에 자신의 종이 아니라 아들임을 알고 회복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는 자신이 누구인지 몰랐다가 때가 되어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그 이야기들.
디즈니 애니메이션에 주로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어렸을 때는 내가 누군지 모르고 살다가 어려움을 겪고 성인이 돼서야 내가 진정한 누군지를 알고 변하게 되죠. 라이온킹의 어린 사자 심바가 자신이 누구인지를 잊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그러다 죽은 자기 아버지가 나타나서 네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너는 진정한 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죠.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이었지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었지만 그들은 종으로 사백 년 이상을 살았던 민족입니다. 애굽에서 종 노릇하며 그 지배 아래에 있었던 사람이죠. 언제까지요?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이스라엘은 애굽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정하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종에서 건지셨습니다. 한 사람을 보내요. 모세를 보내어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죠. 때가 되었을 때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이 때가 되었을 때 그 정하신 그 완벽한 때에 다시 한번 그 아들을 보내십니다. 사 절 보십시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와 섭리 가운데 완벽한 타이밍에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단 하루도 늦거나 빠르지 않습니다. 주석가들은 예수님이 오신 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는 로마가 강력한 군사력으로 세계를 지배하고 있었고 로마가 전 제국에 평화를 주었던 시기였다. 로마가 도로를 정비해서 어느 때보다 여행을 신속하게 안전하게 할 수 있었고 헬라 문명이 남긴 언어는 공용어가 되어서 사용하였다. 유대인들은 자신의 메시아를 열렬히 기다리고 기대, 고대하고 있었다. 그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거죠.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까? 때가 차매 하나님의 아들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나셨고 사람이 되셨고 율법 아래에 나셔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셨습니다. 나쁜 주인을 만나면 목숨을 부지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노예 시장에 나오는 노예이죠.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 자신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나쁜 주인을 만나면 목숨을 부지하는 것조차 어려울 것이고, 좋은 주인, 그리고 인정 많고 돈 많은 주인을 만나면 그 노인이 그 노예를 사서 불쌍히 여겨서 그 노예를 자유의 몸으로 풀어주고 노예 증서를 찢어버리죠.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 됩니까? 노예라는 신분에서 완전히 해방이 된 것입니다. 자유이죠, 자유. 자유인이 된 노예는 자신에게 자유를 허락한 부자에게 엎드려 감사드리며 울면서 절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부자가 손을 내밀어 그 노예를, 이제 자유인이 된 그 사람을 붙잡고 일어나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제 자유가 된 너를 내 아들로 삼고 싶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유인으로 풀어준 것도 모자라서 아들을 삼겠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들은 뭐죠? 아버지의 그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다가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를 더 보내셨습니다. 육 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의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뿐만 아니라 그 아들의 영까지 우리에게 그 마음 가운데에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아무런 두려움 없이 아버지를 부를 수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셨고, 그것은 예수님께서 아버, 하나님에게 친밀감을 표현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이렇게 친밀하게 대할 수 있죠. 하나님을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그 자격, 누구보다 친밀한 관계로 대화하며 그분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가능하게 하십니다. 종이었던 사람들이 자유인이 되고 더 나아가 아들이 되고, 그냥 아들이 아니라 친밀한 관계를 쌓은 아들이 되고 우리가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신 것, 하나님이 하신 두 가지 일의 결과이죠. 그 아들을 보내셨고 그 아들의 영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친밀한 아들입니다.
자, 칠 절에 다 바울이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다. 뭐 칠 절에는 새로운 내용이라고 할 건 없고 앞에서 했던 말들은 정리하는 것이죠. 종이 아니, 아니다 아들이라는 것, 아들이니 유업을 받을 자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셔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죠. 근데 칠 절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이 좀 따로 있습니다. 바울이 이 마지막 말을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내가. 바울에서 지금까지 너희가, 너희는 우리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여기 마지막에서는 내가 라고 표현을 합니다. 당신이라는 표현이죠. 바로 너. 당신이 누구입니까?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종이 아닙니다. 죄에 매여 종노릇 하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유업을 이을 자고 하나님의 상속자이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을 유업으로 이을 받을 자다, 이것입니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누구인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아들이 되기 위해서 했던 한 일은 없습니다. 지켜야 할 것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아들이 되기 위해서 기다려야 되는 것도 아니죠. 오랜 시간이 지나야 내가 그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교회를 몇 년 이상 출석을 해야 되고 십일조를 얼마 이상 해야 되고 세례를 받은 지 얼마 이상을 해야 되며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몇 년 이상 해야 되는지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아들이라는 거죠. 말씀 처음에 드렸던 질문, 나의 인생에 있어서 나를 가장 많이 변화시킨 사건, 그것이 복음이 맞습니까? 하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그 사건이 맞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거 나의 인생에 있어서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어떠한 변화가 있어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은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목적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이야기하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을 때 분명히 나의 말과 행동은, 생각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를 기억, 아들, 아들임을 기억하고 나에게 주어진 특권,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유업을 생각할 때 나의 삶은 이전과 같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며 그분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그분의 임재 가운데 있을 때 나의 삶은 이전과 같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아들, 상속자, 유업받을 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받을 수 있는 특혜, 은혜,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전과는 또 다른 삶을 살아내려고 노력하며 감사함으로 내가 지켜야 할 것, 하지 말아야 될 그 어떤 제약도 없지만 그 아들이 됐다는 감사함 하나만으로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